언젠간 파리처럼, 언젠간 뉴욕처럼, 언젠간 파리처럼, 언젠간 뉴욕처럼. 안 사람이야 기호 이 번.
오늘 우리는 시작 합니다. 우리는 지금 싸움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를 시작 합니다. 오늘부터 하루하루를 승리해 나갈 것입니다. 그 승리의 기록을 여기 모인 동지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어서 참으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우리는 유월 일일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승리해 나갈 것입니다. 그 승리의 순간들이 차곡차곡 쌓여 유월 일일 저녁에 폭죽처럼 솟아올라 축복의 빛이 될 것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집을 나섭니다. 전 세계의 군인들이 아침 여섯 시에 눈을 뜨는 이유와 같습니다. 해뜨기 전에 눈을 뜨는 군인만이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길 준비가 되어 있는 자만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연히 승리하는 법은 없습니다. 반드시 이길 준비된 사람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준비가 끝났고 그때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이제 우리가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승리의 순간이 우리에게 닥쳐올 것입니다. 기쁘게 힘차게 힘차게 승리를 맞으러 나갑시다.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 뻬빠 임재혁과 함께 빡빡 갈아봅시다. 감사합니다.
언젠간 파리처럼, 언젠간 뉴욕처럼, 언젠간 파리처럼, 언젠간 뉴욕처럼. 안 사람이야 기호 이 번.